당신이 누려야 할 권리를 찾아갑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북한 방송에서 보내드리는 북한 인권 이야기 시간의 예린입니다. 언젠가 해외에 파견된 북한 노동자들이 노임 착취와 인권 유린에 시달리고 있다는 지적이 나와 국제사회의 관심을 끌었었습니다. 특히 체스코에 있는 북한 노동자들이 주목을 받아 유럽 의회에서 이와 관련한 조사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체스코에 파견된 북한 노동자들의 실태를 통해 해외에 나와 있는 북한 노동자들의 인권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김태산 전 조선 체스코 신발기술합작회사 사장에 따르면 북한 당국은 1989년부터 30명 정도의 인력을 체스코에 파견해 오다가 2000년대 들어서 외화벌이 목적으로 대규모 인력을 내보냈습니다. 2000년 7월에 200여 명의 평양 처녀들이 체스코에 있는 어느 공장에 도착했습니다. 평양 처녀들의 고통스러운 생활이 이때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이들은 공장 근처에 있는 여관을 숙소로 사용했는데 원래 있던 텔레비전이 뜯겨지고 라디오도 압수당했습니다. 외부 정보를 접할 수 있는 모든 요소를 차단한 것입니다. 또한 밖으로 돌아다니는 것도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다닐 수 있는 곳은 공장과 숙소 근처에 있는 상점뿐이었습니다. 그나마 상점에 가는 것도 보위원의 승인 하에 조별로 갈 수 있었습니다. 처녀들은 사실상 감금 상태에서 하루 10시간이 넘도록 일을 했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일을 하면 돈을 모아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안고 고된 노동을 견뎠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일한 만큼 노임을 받지 못했습니다. 당시 한 달 노임은 약 160달러, 북한 당국은 이 중에 50%를 착취해갔습니다. 그러고 나면 80달러쯤 남는데 이 중에 3, 40달러는 숙식비를 내야 했습니다. 이 외에 충성의 애화자금, 김정일 생일 꽃바구니 값 등 각종 명목으로 돈을 뜯기고 나면 손에 쥐는 돈은 고작 10에서 12달러 정도였습니다. 북한에서야 10달러가 큰 돈이지만 체스코에서는 푼돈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돈으로 저축을 하고 생활비까지 써야 했기 때문에 처녀들은 입는 것과 먹는 것을 아꼈습니다. 그래야 더 많은 돈을 집으로 가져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영양실조에 걸린 처녀들이 속출했고 월경을 못하거나 가슴이 말라붙은 처녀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오죽하면 함께 일하는 다른 나라 노동자들이 무슨 죄를 짓고 나왔길래 이렇게 혹독하게 먹지도 않고 일을 하느냐고 걱정을 했겠습니까? 이 처녀들은 성분뿐만 아니라 미모와 체격까지 검토해서 내보낸 사람들입니다. 이런 꽃다운 처녀들이 외국에서는 비참한 생활을 하는 불쌍한 사람들로 비춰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수많은 나라에서 해외로 노동자들을 파견하고 있지만 북한 당국처럼 사람들이 자유를 박탈하고 노임까지 강제로 빼앗는 나라는 없습니다. 북한 당국은 자본주의 사회가 노동자를 착취하는 나쁜 사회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정작 자신들은 인민들에게 현대판 노예 생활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2013년 러시아에서 40대 중반의 북한의 한 노동자는 도착한 지 몇 달 만에 그 탄탄했던 몸마저 가혹한 노동과 육체적, 정신적 고통으로 인해 자기 몸을 더 이상 유지할 수 없었고 아프면 강제로 북한으로 돌려보낼 것이 두려워 자살을 해서라도 조금이라도 집과 가족에게 도움을 줄 결심을 하고 단식을 시작해 7일 만에 휠체어에 강제로 비행기에 태우는 순간에 사망을 해 러시아 공항에서 많은 사람들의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 노동자의 집은 평양이며 집에는 중조 할머니가 계시고 할머니와 부모, 아내와 아들 2명, 딸이 20평 만한 집에서 9식구가 사는 대가정이었습니다. 그는 자기 동료들에게서 러시아에 가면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에 가정을 위해 집안의 모든 걸 다 가져다 바치면서 해외 파견을 나왔으나 먼저 온 동료들의 참상을 보면서 자신의 앞날이 보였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곳에서 죽으면 얼마만이라도 위자료가 집으로 전해진다는 소리를 듣고 가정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서슴없이 바치기로 결심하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죽음마저도 결코 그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나가서 국가를 위해 얼마 벌지 못하였다고 하면서 그나마 얼마 안 되는 위자료마저도 주지 않고 시신을 태운 가름만 그의 가족에게 돌려주었던 것입니다. 이에 격분한 아내와 자식들은 돈 벌려 갔다가 재가 돼 돌아온 아버지를 붙들고 남편을 붙들고 눈물이 아닌 피눈물로 통곡을 하며 아버지를 살려내라고 울부짖었고 비참한 자식의 죽음을 본 집안의 늙은이들도 하루아침에 심장마비로 죽었다고 합니다.
러시아 주재 해외 건설자들은 더욱더 열악한 상태에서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거지도 없이 자기 개인 짐을 늘 가지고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작업 현장이 차려지면 그나마 다행으로 거기에 짐을 풀고 그때부터는 이 방 저 방 한 방 끝나면 또 다른 방으로 옮겨 다니면서 먼지 속에 먹고 일하며 밤을 새워가며 국가 계획이라는 악독 과제에 쫓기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러시아 주재 북한 근로자들에게는 현지 생활에서의 소망이 샤워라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으랴 하는 것입니다. 어느 하루도 제대로 씻지도 못해서 서로 얼굴을 알아보기 힘들 정도이고 작업복이나 신발도 떨어져 러시아 사람들이 쓰레기장에 버린 것을 맞지 않아도 걸쳐 신고 다니고 먹는 것도 일을 잘해야 고기라도 구경시켜주고 돈을 좀 벌지 못하면 쌀과 소금만 던져주는 것이 현실이며 해외 노동자들에게 인간이라는 개념을 그들 스스로가 저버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벌어지는 그 많은 외화가 북한 노동자들과 북한 국내의 주민들을 위해 단 한 푼도 쓰이지 않고 도대체 어디에 쓰이는 것일까요? 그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유북한 방송 북한인권이야기 시간에서는 부당하게 고통을 받았던 인민들의 이야기를 통해 북조선의 인권 상황이 개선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찾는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북한 인권 이야기 시간의 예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